<laughs> 이게 뭐야 이게. Hello beautiful people of YouTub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Today I'm about to play Farming Simulator seventeen. 이천십팔 년 파밍 시뮬레이터 버전이 나오기 전에 세일하길래 샀어요. 제가 또 노동을 겁나게 좋아하기 때문에 훌륭한 농사꾼이 돼서 미국을 정복하겠습니다. 커터를 어떻게 어떻게 해? 잠깐만, 커터를 커터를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에이, 에라이 일꾼 고용해버려 그냥. 에이씨. 여러분, 사람이 돈이 돈이 많으면 모든 게 해결이 돼요. four stack. 와, 개 비싸네? <gasps> What the 수거 장비 이거 사야 되네. <gasps> 와, 이만 오천 원이나 해? 안 되겠다. 나는 나무를 좀 나무를 좀 캐러 다녀야겠어. 제가 파밍 시뮬레이터 십오 고인물이었는데, 아, 저 때는 말이죠, 나무를 캐서 돈을 모았었거든요. 어, 야, 김밥 같다, 김밥. 아, 야, 이건 들 수 있지 않을까? 어, 들 수 있다. 야, 갖다 팔자! <laughs> 나무 팔러 왔어요. 나무, 나무 사주세요. 나무 어디서, 어디, 나무를 어디다, 아유, 오, 오, 팔렸다! 오, 삼 달러! 오케이. 아, 저 물에다가 넣으면 되네, 물에다가. 모두 집합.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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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그렇지. <laughs> 야, 왜 이렇게 귀여워. 잠깐만. 아니, 이거 이러면은, 야, 이거 인간탑도 되겠는데, 인간탑? 올라가 봐요. 저 이거 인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저 <laughs> 아, 미치겠네. 나도 올라가야지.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뭐야, 나초님 붕붕 떠있어. 뭐야. 뭐야, 이 사람. 오! 오, 내가 세웠다! 일로 올라가봐요. 일로 올라가봐. 오! <laughs> 갓겜이네, 이거. 일로 와요, 일로. 가자, 가자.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laughs> 좋아, 이제 나무 붙으세요, 나무에. 나무에 붙고 삼, 이, 일 하면 자를게요. 삼, 이, 일! 그렇지! <laughs> 뭐야, 왜 이래? 별로 효율적이진 않은데? <laughs>